또 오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전에 찍어놨던 아이폰 8 charging port, 그러니까 충전하는 잭 부분을 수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충전하는 포트가 가끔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서 요즘에는 이렇게 청소를 먼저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망가진 게 아니고 안쪽에 dust, 먼지가 껴갖고 안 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런데 이 device 같은 경우는 모래가 많이 껴서 안쪽이 망가진 상태예요. 그래서 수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먼저 청소를 핀셋 같은 걸로 안쪽 내부의 먼지를 제거를 먼저 해주시고요. 그래도 안 되면은 그때 이제 해당 부분의 파트를 구해서 수리를 하면 됩니다. 아이폰 8, 아이폰 7은 이 charging port 수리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자, 일단 tool이 있어야 되고요. tool을 준비해 주시고요. 아래 별나사를 빼주신 다음에 이 별나사가 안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스크린을 강제로 들어 올려서 빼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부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밑에 부분에서 가장 끝에 쪽 액정 아래로 이렇게 tool을 집어넣습니다. 얇은 tool을 집어넣어서 살짝 들어 올려주는데 이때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해 주시고요. 안쪽에 케이블도 있으니 조심해서 너무 깊게 tool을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어서 고정을 시켜 놓은 다음에 이 검은색 플라스틱 tool을 이용해서 스티커, 그러니까 방수 sealing 되어 있는 양면 테이프가 있는데 그거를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자, tool을 이용을 할 때 힘으로 하면 안 되고요. 조금 자연스럽게 옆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작업을 해주시고요. 액정이 안 깨진 상태에서 수리를 해야 되는 과정이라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심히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스크린에 손상 없이 지금 저희가 작업하려는 충전 포트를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액정을 분해를 할 때 heat gun이 있으면은 조금 더 쉽게 이 부분이 뜯어집니다. 이게 스티커가 좀 강하게 붙어 있어서 그 방수 처리되어 있는 스티커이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뜯어낼 거예요. 그래서 heat gun이 있으면 이런 부분은 도움이 되고요. 요 안쪽에 이렇게 tool을 살짝 넣어 놓으면은 액정을 벌려주면서 다 반대편 액정을 뜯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쉽게 뜯을 수 있습니다. 분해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 스티커를 제거를 할 때는 조금 더 쉽게 분해가 될 거예요. 처음에 분해했던 곳보다 나중에 분해하는 곳이 쉽게 되는 게, 처음에 할 때는 모든 면이 다 붙어 있어서 분해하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떨어져 있는 부분도 있고 툴을 이용해서 더 벌려 주었기 때문에 쉽게 제거가 되고요. 추가적으로 힘으로 손으로 이렇게 살짝 벌려준 상태에서 안 떨어진 스티커를 추가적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요. 한 번에 할 경우에 액정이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금처럼 눈으로 확인해 가면서 안 떨어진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스크린 액정 케이블이고요. 저 액정 케이블 조심해 주시고요. 파손되면 액정을 다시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크린 케이블 조심해 주시고요. 이제 윗부분을 할 건데 윗부분이 조금 어려워요. 쉽게 안 떨어지는데 이 부분에서 힘을 좀 줘가면서 스티커를 제거를 해주세요. 이 부분 할 때 어려우니까 히건이 있으면 히건으로 살짝 데펴서 제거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도 아이폰 7보다는 쉽습니다. 이제 스크린을 위로 올려서 뒤집어 줄 건데, 자, 이 부분에서 살짝 위로 올려서 옆으로 뒤집을 거예요. 자, 액정을 들어 올린 다음에 이렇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케이블 두 개가 보일 거예요. 위쪽 케이블과 밑에 쪽 케이블이 있는데 위쪽은 카메라 케이블이고요. 밑에 쪽은 액정 케이블입니다. 밑에 부분을 먼저 분해를 할 건데요. 밑에 부분에 배터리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목적은 배터리 케이블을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메인보드에 손상 없이 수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커버되어 있는 덮개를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케이블을 따라갈 건데요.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여기에 배터리 케이블이 있습니다. 검은색 플라스틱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거를 먼저 해주셔야지 안전하게 다음 작업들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제대로 제거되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더블 체크 해주시면 더 좋고요. 자, 이제 액정 케이블 하나, 두 개, 두 개 모두 제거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론트 카메라 케이블을 제거를 해야지 액정이 완전히 분해가 돼요. 그래서 위쪽에 또 덮개가 있는데 나사를 먼저 제거를 해준 다음에 케이블을 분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론트 카메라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툴이 들어가기에 조금 어려워요.
모든 나사를 제거를 하셨다면 이제 쉴드를 제거해 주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케이블이 너무 촘촘해서 툴이 들어갈 공간이 없습니다. 요 들어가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을 조금 바꿔서 다른 방향에서 툴을 이용해서 케이블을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케이블을 제거를 할 때는 힘으로 눌러서 제거하는 게 아니고요. 툴을 이용해서 트위스트 해서 케이블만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교체해야 되는 거는 충전 포트인데, 충전 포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깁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게 충전 포트 케이블이고 메인보드 밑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메인보드 그리고 밑에 있는 라우드 스피커, 햅틱 이런 것들을 다 제거를 해야 돼요. 심카드를 먼저 분해를 해 주셔야지 나중에 메인보드를 쉽게 제거를 할 수 있어요. 깜빡하는 경우가 많아서 미리 제거를 해 주시고요. 자, 이제 충전 포트 케이블을 제거를 해 주시고요. 그 이후에 남은 케이블들도, 메인보드에 붙어있는 케이블들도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제 나사들을 제거를 할 건데요. 나사가 밑에 보이는 나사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그리고 안쪽에 또 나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사가 어디에 있었는지 기억을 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기억하기에는 너무 많으니까 모양 그대로, 빼낸 모양 그대로 옆에다가 보관을 해주시면은 나중에 하나씩 찾아서 넣을 수 있습니다. 그게 조금 더 쉽게 기억하는 거고요. 모든 나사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많아요. 이게 이 조그만한 핸드폰에 엄청나게 많은 나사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엄청 작기 때문에 잃어버리지 않도록, 분실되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혹시 어디서든 마그네틱으로 된 매트 같은 거를 구할 수 있으면은 그게 이런 나사, 조그만한 나사들을 붙여 놓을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안 잃어버리고 분실되지 않고 나사를 킵해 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십자 나사가 아니고요. 삼각형으로 된 나사 모양이고요. 이건 또 다른 툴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해된 다음에 안쪽에 보면은 또 하나의 케이블이 있어요. 이렇게 케이블이 조금씩 연결된 부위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 아이폰 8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언제든지 케이블을 분해를 먼저 해주시고요. 케이블이 손상되지 않도록 조심히 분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라도 손상되면은 그 부분을 다시 사서 다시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나사도 그렇기 때문에 분실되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안쪽에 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빼준 다음에도 또한 스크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크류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빼낸 모양대로 보관해 주는 게 제일 좋고요.
자, 이제 라우드 스피커, 요 스피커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 화살표 있는 부분이 메인보드에 걸려요. 그래서 함부로 이 스피커를 빼내면 안 됩니다. 이 스피커를 빼내다가 메인보드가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순서에서는 이제 메인보드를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 이 메인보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위쪽으로 쭉 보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참 짜증나네요. 이거 진짜 쉽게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은 더 좋은데 이거는 메인보드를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 자, 후면 카메라를 분해를 해주고요. 후면 카메라 케이블만 이렇게 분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사들 하나씩 풀어주시면 되는데 여기 위에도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어요. 아래쪽에 나사도 있고요. 케이블도 후면 카메라 케이블 밑에 또 숨어 있기 때문에 하나씩 봐가면서 지금처럼 분해를 해주시면 돼요. 간섭이 생기지 않도록 옆으로 살짝 벌려주는 게 좋고요. 메인보드를 빼내다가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벌려서 놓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폰지가 있는데, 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살짝 드러내면은 안쪽에 메인보드를 잡고 있는 나사가 하나가 더 있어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자, 요 스폰지를 제거를 해서 나사만 분해를 해주겠습니다. 나사를 분해를 해준 다음에 다 됐냐? 아니요. 왼쪽에 보면은 GPS 안테나가 있거든요. GPS 안테나를 기준으로 또 다른 스크류와 케이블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분해를 해줘야 돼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아, 이거 너무 복잡하죠? 엄청 복잡하죠? 이걸 다 분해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엄청 짜증날 거예요. 뭐 리페어를 하시던 분이 보는 거면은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안쪽에 또 스크류가 있습니다. 요런 나사들이 너무 복잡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빼낸 순서대로 그리고 모양대로 보관을 꼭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다 분해가 되었고요. 이제 메인보드를 들어 올릴 건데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는데 너무 힘으로 들어 올리면은 케이블 같은 게 망가질 수도 있고 메인보드가 손상될 수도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부드럽게 빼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디 어디 하나 망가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이렇게 빼낸 메인보드는 가장 안전한 곳에 보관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어렵습니다. 아이폰 8 충전 포트 수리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스피커 이제 제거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되었고요. 이렇게 스피커를 제거하는데 이 윗부분 때문에 전부 다 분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제 햅틱 엔진을 분해를 할 건데, 햅틱 엔진 아래에도 케이블이 있어요. 그 케이블을 분해를 해 주셔야 돼요. 지금 보이는 조그만한 케이블을 먼저 빼 주시고요. 요거는 새로운 파트에다 옮겨줘야 돼요. 요 조그만한 요 파트는 새로운 충전 포트에다 옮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햅틱 엔진 케이블을 분해를 해줍니다. 역시 분해가 된 다음에 보이시죠? 나사들, 또 나사를 빼야 됩니다. 요 햅틱 엔진을 고정하고 있는 나사 하나 빼주시고요. 햅틱을 이제 이렇게 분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끝이냐? 아니요. 아직 두 개의 스크류가 남아 있습니다. 가장 밑에 충전 포트를 고정하고 있는 마지막 두 개의 스크류를 빼주시면은 끝이 납니다. 자, 이제 다 끝났고 충전 포트 케이블 시원하게 뜯어주세요. 시원하게 뜯으면 좋지만 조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천천히 뜯어볼게요, 저는. 자, 지금처럼 스티커로 당연히 붙어 있고요. 아래쪽에 마이크로폰 그리고 안테나 케이블까지 해서 쭉 연결이 돼 있는데 이 부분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지금처럼 툴을 이용해서 제거를 해 주셔도 되고요. 어차피 망가졌다면은 시원하게 그냥 뜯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마이크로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툴을 이용해서 스티커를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이 같이 붙어서 나왔죠. 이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그냥 뜯어주시면 돼요. 지금 플라스틱 있는 부분을 안전하게 이렇게 툴을 이용해서 뜯어도 되는데, 지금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분해가 완료된 다음에 이 플라스틱은 확인을 해보면은 먼지가 꽤 많아요. 이렇게 더럽게 하얗게 껴있죠. 이게 먼지가 밑에 쪽을 통해서, 밑에 구멍들을 통해서 안쪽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마이크가 안 되고 스피커가 안 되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자, 분해를 하셨다면은 이 마이크는 칫솔이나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직 좀 더럽네요. 이 더러운 부분 추가적으로 계속 당연히 청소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도 핸드폰, 당연히 핸드폰 밑에 있는 구멍들 있죠. 이 구멍들도 더러운 상태가 많거든요. 여기도 지금처럼 브러쉬를 이용해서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바깥쪽에 청소가 끝나면은 안쪽도 당연히 청소를 해주셔야 됩니다. 안과 밖을 모두 청소를 해주시고요. 조금 아직 더러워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해주시고, 반대편에도 메인 마이크로폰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반대편도 청소를 해주시고요. 아까 그 검은색 플라스틱은 제자리에 껴주시면 됩니다. 포지션과 모양 잘 기억해 주셨다가 끼워 주시면 되고, 반대편도 한번 빼볼 거예요. 반대편 얼마나 더러운지. 반대편 마이크로폰은 제일 많이 쓰거든요. 이게 전화할 때 쓰는 마이크로폰인데, 오우, 엄청 더럽죠? 하얗게 껴있죠? 이런 것 때문에 마이크가 먹먹해지거나 소리가 상대방이 들을 때 울림 현상이 생기는 게 이런 더러운 것들 때문입니다. 청소를 칫솔을 이용해서 쭉쭉 해주시고요. 검은색 플라스틱 또한 당연히 이렇게 청소를 해주세요. 구멍이 잘 나는지 잘 투과가 되는지 이렇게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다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은 처음에 있던 모양 그대로 끼워 주셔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나시면은 영상 참조하셔서 동일한 모양으로 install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한 작업이 이제 분해랑 새로운 파트를 연결하기 위한, 설치하기 위한 순서였고요. 자, 이제 install을 할 건데 이 부분, 요 노랗게 생긴 부분, 이게 마이크랑 연결되어 있죠? 요 마이크 있는 부분을 스티커를 제거를 안 하면은 다 연결한 다음에 마이크에서 소리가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플라스틱, 파란색, 노란색 파트에 붙어있는 모든 것들을 제거를 해주시고 이제 핸드폰에 연결을 하면 되는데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방법은 좀 빠르게 진행을 하면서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해서 보여드리는데요. 파트를 먼저, 충전 포트를 먼저 연결을 하고 라우드 스피커를 연결하고 메인보드를 가장 마지막에 끼우면은 지금처럼 케이블이 안 들어가요. 새로운 파트가 제대로 된 포지션을 찾아서 install을 하지 않는 이상 이 케이블은 잘 안 들어갑니다. 조금만 틀어줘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방법을 추천하지 않고요. 지금부터 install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하는 방식이고요. 메인보드 위에다가 먼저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을 하세요. 그리고 세팅 준비를 해놓은 뒤에 메인보드를 핸드폰 프레임에 먼저 끼웁니다. 핸드폰에 끼울 때 역시 빼낼 때와 동일하게 케이블이 눌리거나 찢어지거나 하지 않도록 조심해서 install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지금처럼 하면은 케이블이 눌리거나 아니면은 잘못 연결이 돼서 메인보드 손상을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다른 방법으로 하고 싶은 분들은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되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로 고정을 시킬 건데요. 지금처럼 케이블을 몇 개만 연결을 해주세요. 그 이유는 나사를 이용해서 고정을 하게 되면은 메인보드를 조금 있다가 라우드 스피커, 그 스피커를 넣을 때 살짝 들어 올려야 되는데 나사를 이용하게 되면은 들어 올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케이블을 이용해서 임시적으로 고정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충전 포트 포지션을 잘 맞춰주세요. 지금처럼 충전 포트가 안쪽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마이크가 제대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부분들도 한 번 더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이크, 여기 있는 마이크가 잘 안 들어가서 포지션을 잘 맞춰주시고요. 요게 스티커가 조금씩 떨어져서 잘 고정이 될 수 있도록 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른 부분들도 한 번씩 더 점검을 해서 포지션이 맞는지 추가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후에는 차징 포트 가장 마지막에 뺐던 나사 두 개가 있는데 그 나사를 연결을 해줄게요. 분해 역순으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게 핸드폰을 조립한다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할 게 많고 나사도 엄청 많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영상을 남겨드리고요. 그 다음에 햅틱 연결을 하는데 햅틱 고정 스크류 연결을 해주시고 케이블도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나사들 추가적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스피커를 연결을 할 건데 스피커를 연결을 하기 전에 요 밑에 부분에 보이는 거 세 파트에 꼭 연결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가 살짝 떠 있죠, 지금 보면은 화면에서. 그래서 케이블만 연결을 해 놓는 게 좋습니다. 나사를 연결 안 하고 케이블만 연결을 해 놓는 게 좋은 이유가 이렇게 스피커를 넣을 때 쉽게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고정용 스크류 이제 하나 들어갔고요. 그리고 심카드를 넣으면은 메인보드 포지션이 정확하게 위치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 남은 스크류 작업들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지금부터는 남은 스크류와 케이블을 연결을 할 거라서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어서 빨리 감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봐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필요가 없다 그러면은 스킵을 하셔도 되는데 광고 봐주실 거죠? 광고만 봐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스킵을 하시면서 중요한 부분을 봐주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배터리 케이블은 가장 마지막에 연결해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은 메인보드 손상 쉽게 일어납니다. 메인보드 손상을 막기 위해서 배터리는 가장 마지막에 연결해 주세요. 배터리 케이블은 가장 마지막에 연결해 주세요.